여기 나머지만 하세요. 이러면 그거같이 미련한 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이거는 전문가가 해야 되는구나. 전문가한테 딱 맡기고 나는 그것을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네. 아멘.
가장 좋은 편을 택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문제는 하나님께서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것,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랬을 때 여기 뭐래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하나님께 SOS를 치는 거예요. 하나님 뭐뭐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이라는 회사가 있으면 그 회사의 직원들이 천사예요. 그 천사들이요, 이탄애가 이렇게 하래. 그러면은 이 천사들이요 쭉 나가서 둘러 진치고 우리를 그 문제 속에서 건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고요?
아멘. 천사들이 천사들이.
네, 천사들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회사 오너 CEO인 하나님께 딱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르짖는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아멘.
하나님을 그 문제 속에 초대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것이 부르짖는 것입니다.
아멘.
큰 소리로 외쳐야 된다고요?
아니요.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디 계시죠?
내 안에.
내 안에 계시는데 소리 빡빡 질러야죠. <laughs> 그렇게 안 해도 다 들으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을
아멘. 근데 이거지.
<laughs>
다 알아듣는다.
네?
아니, 안 부러지더라도 다 알아듣는다는데 왜 부러지를 않는 거야?
<laughs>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처럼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나는 일하는 여호와야, 그것을 지어 성취하신 여호와야, 나는 여호와라 이름하는 여호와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전히 이거를 스탠바이를 탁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려고요? 도와주려고.
도와주려고.
네, 일하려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처럼 행하게 해야 되죠. 그렇죠? 영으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잖아요.
창조.
그러면 여러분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나타나게 하시려면 그 하나님을 부르짖으면 됩니다.
아멘.
그런데 만에 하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러분을 왜 보내셨어요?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하라.
네, 하나님이 계시죠. 그런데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을 네, 이 세상에, 이 땅에서 네, 나타내 보이게 하려고 나타내 보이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거예요.
나타내시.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요, 이 땅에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우리는요, 이 성령님과 동업해서 어떻게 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성령으로 이 땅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하라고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해가 가시죠?
아멘.
그렇다면 우리도 똑같이 우리에게 있는 문제들, 어떤 그런 부분에서 2024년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자로 만드셨냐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원받으려고 세우셨어요?
아니요, 이미 오실 길을.
그건 기본이에요. 그쵸?
네.
이미 구원은 얻었고요. 이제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지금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아멘.
긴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대부분 긴급하고 중요한 일을 하느라고 소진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현재 어떤 내가 막 밥해 먹고 뭐하고 막 그런 육적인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에 너무 힘을 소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아멘.
거기에서도 좀 우선순위가 아닌 것들은 좀 빼버리고요. 그게 아니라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쵸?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어떤 교수님이요, 이렇게 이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유리병을 가져왔어요. 이 유리병을 가져와가지고 교수님이 여기다가 돌멩이를 큰 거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꽉 채웠어요. 여러분 여기 꽉 찼죠? 꽉 찼습니까?
아니요.
<laughs> 네?
빈 공간이 아직.
네, 어떤 학생들은 꽉 찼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네, 아닙니다. 여기다가 또 교수님이 자갈돌을 또 채웠습니다. 이렇게 자갈돌을 채웠어요. 여러분 꽉 찼죠?
안 찼어요.
안 찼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이제는 모래를 집어넣었어요. 모래를 다 틈바구니 없이 다 꽉 차게 채워넣습니다. 여러분 이제 꽉 찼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똑똑하신 분들만 다 나오셨네요.
물.
네, 거기다가 이제 물을 쫙 가득 넣었습니다. 물을 가득 넣었어요. 그러면서 교수님이 뭐랬어요? 제가 이거를 왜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을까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왜 보여드렸을까요? 이 교수님은 시간관리 전문가였어요. 코엔? 아, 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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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 교수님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어떤 학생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교수님, 이거는요, 중요한 일을 하지만 우리가 시간을 내면 짜투리 중요한 작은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말이 맞을까요? 중요한 일을 하면서도 시간을 내면은 작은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맞을까요? 네. 그랬더니 교수님이 틀렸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한 말은 뭐냐면 여기에다가 모래를 가득히 넣었다면 큰 돌멩이를 집어 넣을 수 있을까요?
없죠.
없죠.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라는 거예요. 항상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제일 먼저다. 여기에다가 돌멩이를 막 이런 이 돌을 막 다 가득히 집어 넣었다면 여기에 모래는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나 큰 바위돌을 넣을 수 있어요?
없죠.
없죠. 그러니까 큰 바위돌이라는 것은 가장 중심이 되는 것. 중심이 되고 주춧돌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선순위로 먼저 집어넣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작은 것들, 작은 것들 이렇게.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게, 여기에서 가장 큰 돌멩이는 뭐냐면요. 긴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일이 가장 큰 돌이에요.
이런 것들은 미래를 위해서 내가 어떤 그 틀을 짜놓는 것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생각할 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아멘. 아멘.
네, 이런 것이 큰 돌멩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성령 인도의 확신. 여러분 사죄 받으셨습니까?
아멘.
네, 사죄의 확신. 여러분 기도하면 응답 받나요?
아멘.
네, 기도 응답. 그 다음에 여러분 마귀하고 영적 싸움할 때 이겨야 되죠?
이겼습니다.
<laughs> 네, 승리의 확신. 이런 큰 돌멩이들을요 먼저 탁 세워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돌멩이를 세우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가장 중요하고 큰 돌멩이가 뭐예요? 첫째 날 어떻게 했어요? 빛이 있으라 라고 하면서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흑암에서 빛을 먼저 창조하신 거예요. 먼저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에서도 지금 24년도 돌아와서 지금 1월 1일은 아니지만 우리가 음력으로 1월 1일이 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라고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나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주춧돌이 되는 것들이 무엇일까? 여러분이 신앙생활 해도 여러분 열심히 신앙생활, 저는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여기 모래만 잔뜩 채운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모래를 다 빼고 이제 큰 주춧돌을 하나씩 넣고 그 다음에 작은 돌멩이, 모래, 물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이제서야. 이제 기초를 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초를 먼저 쌓으라는 거예요. 먼저. 그래야지 큰 주춧돌이 들어가지. 그렇지 않으면요, 내가 구원을 받았나 못 받았나, 나 구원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해야 되나, 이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지금 뭘 하는 자라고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예요.
예비하는 자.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나 구원 받았나 못 받았나, 들림 받을까 못 받을까, 여기에만 있다는 거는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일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가장 큰 거부터 하나하나 만드셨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놀라운 게 하나님이 사람을 첫 번째로 만들었다. 첫째 날 만들었다. 그럼 어땠을까요? <laughs> 끔찍하지 않으세요? 그쵸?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선순위로 이 어둠을 빛으로 만드시는 우선순위대로 하신 거예요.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혼돈한 걸 하셨죠. 이 혼돈하니까 제자리로 다 정리를 하잖아요. 끼리끼리 묶잖아요. 그렇죠? 물은 물로, 흙은 흙으로 뭐 이렇게 나뉘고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렇게 정리정돈하죠. 혼돈한 거에. 무질서한 것을 질서 있게 만드는 일을 하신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텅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어떻게 했어요?
식물을 채우고.
네, 공허했던 이곳에 하나님께서 먼저는 어디를 채우셨냐? 땅에다가 먼저 채우셨죠. 그 다음에 하늘 있고, 그 다음에 바다가 있는데, 땅에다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과실을 내라 라고 하면서 어때요? 땅에다가 채우는 일을 하시죠. 그 다음에 하늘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채우시고, 그 다음에 바다에는 바다의 물고기를 채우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째 날에 또 땅에다가 이제 풀 생물이 아니라 이제는 동식물을 채우시죠. 동물들을 채우시죠. 그리고 사람을 채우시죠. 그리고 사람을 채우셨을 때는 어때요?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선순위를 정해서 뭐가 긴급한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시면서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이 2024년을 살 때, 아, 나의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뼈대가 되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맞으시죠?
아멘.
영이시죠?
아멘.
영이니까 영은 뭐 해야 돼요? 영은 뭘 먹어야 돼요? 네, 말씀과 기도를 먹어야 돼요.
말씀. 아멘.
그래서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은요, 말씀과 기도, 찬양, 전도 이런 일들을 해야 됩니다.
아멘.
이것에 제일 먼저 우선순위를 둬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긴급하지만 중요한 일은 나의 삶을 살아, 육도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중요하지는 않지만 긴급한 일들 뭐가 있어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긴급하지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런 것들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세 번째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1번은 이거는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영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할 수 있다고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지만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나중에 결과 어떤 누리지 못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하는 여호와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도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셨다. 그러니까 나도 2024년 지금 새롭게 하나님의 우선순위처럼 나도 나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처럼 그렇게 세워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새롭게 맞이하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했냐면요. 예레미야 아까 33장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르짖으면, 초대하면 초대에 응해 주셔서 그 문제 속에, 그 가정 속에 들어오셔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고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나타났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만화 영화 아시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문제 가운데 <laughs> 그렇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뭐냐? 그러나 6절에 보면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그 성읍을 어떻게 해요? 치료하고 고쳐 낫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평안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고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구할 때, 부르짖을 때, 초대할 때, 하나님께서 그리고 전문가이신 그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그런 일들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래요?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세워지면 나와 관계된 모든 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완전 아멘.
완전케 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께 요청을 할 때 나만 완벽하게 된다고요?
나와 관계된 모든 자들.
네. 네, 맞습니다. 나와 관계된 모든 자를 완전케 되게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조금 걸려도 끝까지 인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을 보는 게 인내라고 했습니다.
하나, 아멘.
그렇죠?
아멘.
내 눈에서는 요맘때쯤 되면은 우리 아들, 딸들이 다 구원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내 눈이에요. 맞죠? 그런데 인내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 그때까지 하나님의 눈으로 기다리는 게 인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께서는 나와 관계된 모든 자를 완전케 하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간 그들을 돌아오게 한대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아멘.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라고 했잖아요.
아멘.
그리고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정하게
네, 정하게 하며 그리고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잘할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정해주고 죄를 없다고 말하고 그리고 완전히 정죄하지 않고 사함을 받도록 하시는 게 우리가 회개해서요?
아니요.
어떻게 해서 그런 거죠? 네.
부르실 때, 하나님을 초대,
하나님을 초대하는 초대.
초대.
네.
부르실 때, 믿음으로,
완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초대했을 때 믿음.
네.
믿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실 때요. 뭐래요?
다
한 사람 믿는 사람만 구원하시느라고 피를 흘리셨다고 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모든
모든.
모든 사람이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의 피로
아멘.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된 거예요?
다
정결케 돼.
깨끗하게 됐다.
깨끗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을 때 구원을 받는 건데
아멘.
아멘.
이들을요. 그래서 나곧 나는 나를 위해서 너희의 죄를 도말하는
네.
도말한
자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거기에는 내가 주체지 너가 회개할 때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멘. 아멘.
우리 이사야 43장 25절 한 절 보고 갈게요. 그래서 사죄 확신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43장 25절 보면 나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44장 22절에도 뭐래요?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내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라고 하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자녀 엄마 아버지가 자녀들이 망나니처럼 말을 안 들어요. 그럼 그 아이들이 엄마 아빠 용서해줘 이렇게 해서 용서하나요? 아닙니다. 그쵸? 엄마 아빠는 그냥 내 자녀니까 용서한 거예요. 맞죠?
아멘.
아멘.
그거예요. 저는 효자, 효부 이런 것들이 그 효자나 효부가 잘해서 효자, 효부 소리 듣는다고 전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것을 말하는 엄마 아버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저희 친정엄마를 볼 때 항상 아유 우리 딸이 잘해. 저 잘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잘해. 큰 딸이 잘해. 작은 딸이 잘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온양에 내려가면 아유 권사님 누구 딸 왔어? 막 이러면서 막 저를 막 그렇게 알아요. 저는 한 것도 없는데 그건 뭐예요? 엄마의 입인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입이 나고 나는 나를 위해서 너희 죄를 도말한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부르짖을 때 그 은밀한 부분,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인다 그랬는데 우리가 보면은 혈루증 여인이나 뭐 자기 딸이 아파서 그런 와가지고 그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할 때 뭐라 그랬어요? 그 딸이 직접 와서 예수님한테 그렇게 치유받은 게 아니잖아요.
네.
누가 왔어요?
아버지.
엄마가 오고 아버지가 오고 이렇게 오잖아요.
엄마,
그랬을 때 그 아버지의 믿음을 따라서 그렇게 보여주고 엄마의 믿음을 따라서 그렇게 보여주고 그 지붕을 뚫고 온 그 친구들은 어땠어요?
아멘. 그 친구들 때문에.
그 친구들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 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수님이 너는 누구를 위해서 죽을래? 이 소리를 전 들었거든요. 제가 죽지가 않으니까 나는 너희들 때문에 죽었어. 너 때문에 죽었어. 근데 넌 누구를 위해 죽을래? 이 말씀하시는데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뭐래요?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초청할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슈퍼맨이나 원더우먼이나 그런 영화 많이 보셨죠? 여러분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슈퍼맨 도와주세요 말만 하면 어때요? 딱 <laughs> 하나님은 짠 기다리고 계시다고요.
슈퍼맨 나타나. 아멘.
도와주려고요.
아멘.
일하시려고요. 성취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르짖을 때 목소리만 높여서 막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낭독해서 귀에 올려드리고 헵시바 뷸라처럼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초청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아멘.
부르짖는다는 것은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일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이고, 여러분들도 24년을 살아갈 때 여러분의 우선순위, 나 자신을 위해서는 하나님께 그렇게 하고 또 나도 나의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의 가족들의 어떤 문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를 정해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와 관계된 가족들이 구원을 받도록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우선순위를 세워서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아까 인내라 그랬죠?
네.
네, 인내하시면서요. 그게 바로 나타나면 너무 좋겠죠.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걸리는 게 있어요. 점진적인 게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낭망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악과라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이 선악과라는 게 선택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게 선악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뭐뭐 해 그러면 그냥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게 선악과인 것 같아요. 이해가 가시죠?
네.
어제는 그 마음을 딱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악과라는 게 하나님께서 하라 그러면 하면 되는데 할까 말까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선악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안 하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나 여호와, 여호와라 이름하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하신 주님, 부르짖으라는 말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우선순위를 먼저 행하시고 아버지 우리에게도 똑같이 먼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부르짖고 초청하고 요청하는 것을 하라고 아버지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새롭게 또 음력이라는 설을 맞아서 아버지 또 새해를 맞아서 또 우리가 새 마음과 새 뜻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 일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게 하시고 또 그 일들을 통하여서 다른 모든 일들이 저절로 해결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